안녕하세요, 제이디텍의 서현대리입니다. 오늘은 씨에스아이가 소개해드릴 수 있는 유용한 기능 네 번째 시간으로 상대좌표를 준비를 해봤어요. 그러니까 유알식으로 치면은 상대 waypoint인데, 상대 waypoint가 뭐냐면은 이제 원래는 고정 waypoint가 보통 많이 쓸 거예요. waypoint가 이제 어떤 건지는 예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으니까 생략을 하고, 근데 로봇을 움직이다 보면은 놓고 올라오고 위에 와서 내려오고 이렇게 보면은 항상 고정되어 있는 위치가 생기잖아요. 물건의 위치는 여기 있지만은 이 물건을 집으러 가려면은 어딘가 거쳐야 되는 위치가 항상 이 물건의 위치와 동시에 생성이 될 거예요. 근데 이거를 보통 작업을 하실 때 다 고정 waypoint로 생성을 하셨을 건데, 이게 뭐 한두 개면은 상관이 없는데 그 palletizing이나 depalletizing 하다 보면은 트레이 안에 스무 개, 사십 개 이렇게 되다 보면은 그 위치만 잡는데 사십 곱하기 이 하면 팔십 개잖아요. 그러면은 그 위치를 잡으려면은 팔십 번의 위치를 잡아야 돼요. 그럼 이게 굉장히 번거롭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산업용 로봇들이 요 물건의 위치만 저희가 저장을 해 놓으면은 여기서 네가 백 밀리미터, Z축으로 백 밀리미터 위에 접근을 해서 얘를 잡아 라는 식으로 아까 저장되어 있던 고정 waypoint의 상대적 위치를 로봇에게 알려줘서 그쪽으로 접근하게 시킬 수가 있어요. 이거를 상대 waypoint라고 하는데, 오늘은 이거를 쓰는 두 가지 방법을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먼저 로봇을 먼저 세이프티를 해제를 하고 전원 넣겠습니다. 지금 로봇 전원이 들어갈 때마다 뒤에 냉각팬이 지금 계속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냉각팬 소리가 지금 계속 지금 제 마이크로 들어가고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잡음은 좀 많이 좀 감안해 주시면 좋겠고요. 먼저 오늘은 제가 미리 모든 프로그램을 다 만들어 놨습니다. 오늘은 상대 좌표이기 때문에 파일명도 relative point라고 제가 지어놨고요. 일단 여기 보시면은 상대 좌표 없이 고정 좌표로만 움직였을 때 구성을 잠깐 보시게요. 보면은 이 피 원과 피 투가 물건을 짚고 놓을 두 개의 고정 위치인데, 얘에게 접근을 하려면은 그 위에 접근할 경로인 up waypoint가 또 두 개씩 생성이 돼 있잖아요. 이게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두 개면 괜찮은데 사십 개가 됐다 그러면은 이거 일일이 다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게 번거로우니까 상대 좌표를 이용을 해서 움직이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이렇게 움직이면은 예, 이런 식으로 가서 뭐 짚고 내리고 할 거예요. 자, 중지하고 이제 유니버설 로봇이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상대 좌표를 이용을 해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지금 화면을 보시면은 지금 아까 P up과 피 투 up이 있는 위치에 지금 Z up underbar 백이라고 적혀있는 지금 waypoint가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이게 저기 구석에 보시면은 relative position이라고 해서 지금 지정이 돼 있고, 이 위치는 상대 waypoint라고 해서 로봇이 전에 있던 위치에서 얼마만큼 움직이겠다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게 이 상대좌표는 무조건 전에 있는 waypoint를 참고를 하게 돼 있거든요. 얘 위치를 기준으로 내가 얼마만큼 움직이겠다 라고 하기 때문에 보통 이 상대좌표는 올라갈 때 많이 써요. 왜냐면은 이 위치를 쓰려면은 전에 있는 위치가 고정이 돼야 되거든요. 이걸 거꾸로 보통 제가 로봇 프로그램을 짤 때 이 위치에서 멈추면 안 된다라고 생각되는 위치는 모두 다 이렇게 블렌드를 걸어서 통과시키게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걸 거꾸로 전에 있는 위치가 고정이 안 돼 있는 이 상대 좌표고 도착해야 되는 위치가 고정 위치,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물건이 여기 있을 때 내가 이 물건 Z축 백 밀리미터 위에서 접근을 해서 내려갈 거야 라고 지정을 할 때, 간단히 설명드리면 지금 얘랑 얘가 뒤바뀌어 있을 때 라고 하면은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되냐면은 팔이 똑바로 내려가지 않고 비스듬하게 내려가 버려요. 왜냐면은 여기에 있는 위치가 고정좌표인데 멈추지 않을 거라고 제가 블렌드를 걸어 놓으면은 이쪽으로 원을 그리면서 내려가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 원은 지금 위치가 고정되어 있는 위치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고정되어 있는 위치가 아니라서 여기를 참고로 해서 계산할 때 이 원을 그리고 있는 경로상의 어딘가를 참고해서 그리다 보니까 이쪽으로 Z축을 이렇게 쭉 내려가 버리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물건을 집는데 실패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relative position 같은 기능 같은 경우는 보통 전 단계가 고정되어 있는 위치에서 움직일 때만 사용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프로그램은 짚고 올라올 때, 왜냐면은 집은 위치는 고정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짚고 올라올 때만 이 위치를 사용하게끔 제가 프로그램을 짜놨습니다. 이 프로그램도 아까랑 똑같이 움직일 거예요. 한번 보시게요. 네. 실행하면 아까랑 똑같이 잘 움직입니다. 자, 근데 그러면 이제 문제가 생기잖아요. 여기 위치가 고정이고 그러면은 어차피 저 상대 waypoint를, 내장되어 있는 상대 waypoint를 쓰면은 올라가는 것밖에 안 되는데 우리는 지금 내려가는 것도 필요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위치 어차피 티칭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지금 기능 낭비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이 드실 건데, 자, 이제 요 위에서 <laughs> 상대적으로 접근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다른 산업용 로봇에는 좀 구현이 굉장히 편하게 돼 있는데 UR 관점에서는 이게 약간 좀 번거롭게 구현을 해야 되는 기능이에요.
이것도 제가 <laughs> 미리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미리 준비되어 있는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미리 준비를 해놨다고 해서 이게 뭐 특별한 스킬이 필요한 거 아니고 영상이 자꾸 길어지고 제 설명이 좀 엄한 대로 새다 보니까 이거를 막기 위해서 제가 오늘은 미리 다 편집을, 아, 준비를 해놨어요. 예, 아까 두 번째 프로그램과 다른 점을 보시면은 위로 올라갈 때의 위치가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지금 변수 선언이에요. 제가 예전에 변수 선언 기능이랑 스크립트 기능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잖아요. 그, 여기서 제가 변수 선언을 하고 이 변수의 값을 최초 물건을 집으러 갈 포인트인 피 원을 똑같이 가지고 올 피 투 up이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었고, 여기서 피 투 up의 위치에 저 숫자 이가 Z축 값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 피 원의 변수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유알로봇의 위치 변수는 X, Y, Z, 알엑스, 알와이, 알제트 이렇게 여섯 자리가 있는데 이게 들어가는 순서가 프로그래밍을 해보신 분들은 익숙하실 텐데 숫자 처음이 일이 아니고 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 배열에서 영으로 시작하면은 X고 일로 시작하면은 Y고 이로 시작해야 Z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위치의 Z 값을 지금 영 점 일이라고 적었는데 저 숫자의 기준이 미터라서 그래요. 제가 백 밀리미터만큼 위에를 하나 만들어서 거기를 변수로 놓을 거야 라고 해놓고 다시 이거를 waypoint로 만들었어요. 이게 앞에 변수를 선언을 했다고 바로 이게 waypoint가 되지 않고 waypoint에서 이 변수를 내가 위치로 쓸 거야 라고 가져와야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아까는 relative position이 아니라 variable position으로 지금 바뀌어 있어요. 저렇게 설정을 해주시고 나면은 이 피 원과 피 투만 가지고 지금 피 원 up과 피 투 up이 바로 생성이 됐습니다. 피 투 up도 제가 지금 똑같이 이렇게 해놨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또 돌리면은 아까랑 똑같이 움직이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밑에는 제가 아까 유니버설 로봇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상대 웨이포인트 기능을 쓰지 않고 위에서 제가 스크립트로 만들어 놓은 waypoint를 가져와서 넣어놨습니다. 밑에도 똑같이 넣어놨고요. 아까랑 똑같이 움직일 거예요. 한번 보시죠. 네, 똑같이 움직이죠.
네. 유알이 상당히 상대좌표에 약간 좀 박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유니버설로봇 아카데미에 가셔서 교육 자료를 받아서 보시거나 아니면은 인터넷 실습으로 인터넷으로 들을 수 있는 유니버설로봇 아카데미 사이트에 가셔서 코어 교육, 어드밴스드 교육을 받아도 이 상대좌표 기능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이게 산업용 로봇을 쓰시다 보면은 이 기능 굉장히 많이 쓸 수밖에 없거든요. waypoint가 지금 수백 개인데 거기에 palletizing만 해도 집는 palletizing, 놓는 palletizing이 사십, 사십, 팔십 개면은 그거 저장해야 되는 위치는 백육십 개거든요. 이거 일일이 다 저장 어떻게 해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대부분의 산업용 로봇들은 사-, 이런 상대좌표 기능을 다 지원을 하고 있고, 유니버설로봇 당연히 사용이 가능한데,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유니버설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 PolyScope라고 하는 지유아이를 선호를 하는 게 최대한 스크립트 사용을 배제를 해서 작업자가 모든 객체를 알아보기 쉽게끔 프로그래밍을 유도를 하는 게 모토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상대좌표 기능을 약간 좀 박하게 설정을 해놨어요. 대부분의 작업자들이 쓰는 기능은 진짜 사소한 위치 주석밖에 안 하거든요. 근데 이게 palletizing에서는 보통 잘 일어나지 않아요. 왜냐면은 palletizing이나 depalletizing이나 어느 정도 공차가 좀 넉넉하게 설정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냥 대충 티칭을 해도 넘어가는 경우는 많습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 말씀드렸지만 소형 뭐 이제 가전 라인 쪽이나 뭐 전자제품 라인이나 들어가서 뭐 팔레트의 개수가 뭐 사십 개, 육십 개 이런 식으로 돼 있다라고 하면은 일일이 티칭하는데도 시간이 세네 시간 걸려요. 어, 진짜 걸-, 그 정도 걸려요. 근데 그거를 막으려면은 물건 위치만 기억을 해놓고 물건 위에서 접근하는 루트는 상대적으로 그냥 로봇이 자동으로 계산해서 가게끔 해주는 게 더 편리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좌표 기능을 산업용 로봇에서도 많이 쓰고 유알에서도 마련이 돼 있으면 쓰려면 번거롭지만 이런 식으로 assignment 기능과 스크립트 그리고 variable position 기능을 사용을 해서 상대좌표를 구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많이들 안 쓸 거고 잘 안 쓰실 거긴 한데 그래도 알아두시면은 예, 유용하게 쓰실 경우가 굉장히 많을 거라서 오늘의 영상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예, 도움이 잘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 다음에도 더 흥미롭고 재밌는 영상으로 또 자료들을 준비를 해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